네, 안녕하십니까? 음, 다전 전다입니다.
누구세요?
오늘은 특별히 어 채준님과 음, 스페셜님, 바보님이 같이 참가를
맨날 가고. 스페셜리?
내가 스페셜.
<laughs> 해주셨는데요. 예. 지금이 누구냐? 칠팔일이 스페셜님이고요. 어, 구삼, 아이씨, 나 왜 죽었냐? 어, 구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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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쨌든, 어, 구칠삼, 음, 구칠삼, 구칠삼님이 바보님, 다음에 삼,
구칠삼이요.
바보.
삼, 삼삼, 삼구구구님이 채준님입니다.
바보, 바보라고 해줘서. 최준영 벌써 거기야? 됐다, 나도 이제 여기야.
어쨌든,
짜짜짜짜, 아, 죽었다.
아, 나 갑자기 내가 왜 이렇게 못해졌지? 내가 왜 아직도 일 단계지?
차자자, 차자자, 차자자 하다가 죽었다.
아, 사발 또 죽었. 야, 잠만.
차자자, 차자자, 아, 또 죽었어.
아, 나 왜 이렇게 갑자기 못해졌지?
차자자.
이제 못하자고요.
아, 왜 내가 자꾸 돌아오고 있어? 뭐야?
오케이, 컷.
자,
시, 코코다.
이 단계.
음,
아!
아까 형은, 형, 아니, 바보님,
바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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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보님,
너 마지막 단계.
왜 거기서 자살하셨어요?
바보님, 바보, 바보, 바보님, 바보님, 어디 계세요, 바보님? 바보님!
오, 여기 저 앞에 있던 님은 누구?
깼어?
아니,
아이스?
아, 사발! 뒤졌다.
아이스월드 <laughs> 죽었어. 체력 몇이야?
야야, 그다음 아이스월드.
오!
혀우야, 아이스월드 기타 주워가.
오, 스페셜님.
알았어.
아, 누구 때릴 수 있었는데.
자, 지도, 아이스월드,
내 앞에 있는 사람 때릴 수 있었는데.
오케이. 좋아.
아, 진짜 나 체력 사십 남았어.
투표 시작!
오케이.
짜자자, 투표.
일단 투표를 하고.
네.
점핑깨. 오! <laughs> 채준님이 전, 채준이가 저희 앞에서 죽었어요. 야, 바보야.
셔우
아니, 그 놀릴 때 그 바보가 아니라, 어, 우리 바보님.
제가 지어달라고 했습니다.
형, 채우 형.
잘했죠?
아니구나.
아,
아,
바보, 바보.
왜 내 본명을 부르고 난리야.
아, 네, 죽었다.
구칠, 구칠삼 누구야?
본명은 부르면 안 되는 거다.
아, 구칠. 난, 난 아니야.
형이구나.
아이고.
아이씨, 죽었어.
사망의 원인은 뭐요? 나만 남았냐? 그렇네.
아이스월드.
죽어.
자, 우리, 어,
이제 죽었네. 할아버지.
어, 야, 채준아, 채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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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, 아이, 야, 누구야? 채준이 있고, 다음에 저, 저, 저 있는 놈 누구냐? 어, 우리 바보가, 바보, 바보가 술래매.
<laughs> 바보. 바보,
으아!
어,
바보. 바보, 바보!
으아!
야, 스페셜 먼저 가! 잘 가!
스페셜 잘 가. 형은 가시 말이.
스페셜급으로.
알았어.
우리 채준이. 아, 여기 미끄럽던데.
밑에 가서 캐, 채트 치고 있어야겠다.
로얄. 아, 야, 스페셜아.
로얄 알버트 아인슈타인.
짱바보.
그러면 안 돼.
로얄 알버트 아인슈타인.
어야, 나 왜 죽었지?
짱바보. 짱바보의 힘으로 죽었다.
하하. 이 행님만 남았다. 어?
<laughs>
저 진짜 농락 아니야. 낭모듬 아저씨. 아, 저기요, 재준이.
아, 나 근데 몰라. 근데 그거 마이 그거 뭐였지? 막 그, 막 아이스 밑으로 내려가면 막 그, 그거 나오고.
아, 재준아, 패셔라. 재준아, 패셔라. 그러면 안 되는 거야. 아!
어, 뭐야?
<laughs>
한 마리?
어, 우리 재준이.
바보 바보 파워다 이게.
준아, 저기, 저기 함정 한 개 더 있잖아.
역시 바보님 너무 못생기셔.
응, 가동했어.
가능 있어? 그거 뭐야? 뭔 함정이야?
모자.
음,
아, 그거 바람 옆으로 부는 거자.
음, 이거 진짜 이거, 이거 너무 강력한데 이거.
눈 깔리는데.
형아, 이거 봐줄게.
핫. 우리 팀, 우리 팀 바보.
야, 예스.
바보 잘 가.
너가 죽는 걸 봐줄게. 너가 죽는 걸.
우와.
어, 형, 구칠삼.
아, 페, 야, 스페셜아, 어?
나 칠팔이 이 칠팔이.
스페셜아, 그러면 안 돼, 어?
오, 오, 나 죽을 뻔했어. 누가 술래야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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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판하고 우리 끝내야겠다.
오, 쉣.
지금 시간이 너무 촉박하다.
난 나간다.
너 안 갔네?
됐다, 가자. 시간 됐어, 가자.
예. 이겨 불었구요.
아이고, 나뭐, 나 빼고 다 죽었네.
뭐야? 쟤 안 죽었네.
채준이 씻었냐? 너 샤워네, 샤워.
아, 다 나갔네.
자면서 얘는 듣지 말고.
응.
아! 아, 그러면 그냥 오늘은 이쯤에서 에이씨
아, 이거 안 사.
끝내겠습니다. 바이바이. 끝.
야, 열 시도 안.